얘야, 너희 아빠 교통사고 났어.
그걸 삼촌이 어떻게 알아요?
삼촌은 너희 아빠 직장 동료인데 지금 너희 가족이 병원에 가 있어서 삼촌이 대신 데리러 온 거야.
그럴 리가요. 우리 아빠 오늘 출장 때문에 제주도 갔는데요.
맞아, 제주도에서 사고가 났어.
의심하는 눈초리.
혹시 제주도까지 가야 돼요?
그래, 삼촌이 비행기 표까지 다 예약해놨어.
아이는 일부러 큰 소리로 울면서 가는데 집안에서 아무도 반응이 없자 혼자 골똘히 생각하고는
혹시 우리 아빠 많이 다쳤어요?
많이 안 다쳤을 거야.
최근에 엄마가 아빠 수술비로 이천만 원을 집에 놔뒀다 했거든요.
이천만 원?
집에서 그 돈 들고 가야 하는 거 아니에요?
그래, 그 돈 들고 가는 게 좋겠다.
아이의 집 앞에 온 두 사람. 이때 아이가 열쇠가 없다며 지하실에 여분 열쇠를 숨겨놨다고 하는데
그럼 삼촌이랑 같이 가자.
삼촌, 근데 그건 가족끼리만 아는 비밀이에요. 삼촌은 모르셔야 할 것 같아요.
그렇긴 하네. 알았어. 그럼 빨리 갔다 와.
그렇게 밖으로 빠져나와서 세레머니를 한번 해주고는 도망치는 아이. 아이가 씩씩하다고 생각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